<laughs> 괜찮지. 이것도 다 사랑이니까. 이런저런 맛의 사랑이 있지? 딸기에 레몬, 사과, 박하, 턱이 든 게 있기도 하고. <laughs> 맛보고 집어삼키고 그게 몇 개든 병 안에 있는 한. 그러다 사라지면 다시 채워넣는 거야. 몇 번이든. 그러고 있으면 사랑에 둘러싸일 수 있으니 나는 행복하지. <laughs> 왜냐면 이 집을 찾아온 사람들 중에는 그런 짓을 해온 사람들도 있었거든. 하지만 그런 사람도 사랑해왔지. 그게 나의 사랑인걸. 그러니까 물론 사토도 사랑하고 있어. 그래? 잘 됐네. 사랑을 찾았나 보구나. 사토의 사랑은 부정하지 않아. 하지만 사토는 아직 어린애잖니? 스스로의 자기 책임을 지지도 못하는 어린애잖아. 그치? 스스로를 딛고 넘어설 셈이라면 어른이 된 다음에나 해주겠니? 그래. 결국은 기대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지. 어리광 부리고 등골 빼먹으면서 어른한테 매달리고. 다 그런 법이라고, 사토. 혼자서는 사랑을 관철할 수 없어. 이게 바로 현실이야. 한심하렴, 사토? 서두르지 않아도 언젠가는 되는 법이니까. 눈 깜짝할 새에 지저분한 어른으로 말이야. 그러니까 아직은 순진한 어린이로 남아있으렴. 바라는 결과를 얻지는 못하더라도 최선의 결과는 끌어낼 수 있는 거 아니야? 그게 너의 한계야. 그냥 불쌍한 어린이일 뿐이라고. <laughs> 책임인가 생각해 본 적도 없었는걸. <laughs> 좋아, 사토. 협력해줄게. 끝까지 지켜보게 해주겠니? 너의 사랑을. 사토가 어떻게 되어갈지 그 전말을 말이야.